이래서 못 먹고 사니. 아롱이 다롱이 맛있게 먹어. 일주일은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내 얼굴 익히고, 일주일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딱 안아가지고 좀 닦이는 거 이렇게 해서 순화교육을 시킨 다음에 이제 주인을 찾아줘야 돼요. 우리는 이제 애들이 너무 많고, 이제 어린 애들은 이제 새로 키우시는 분들이 새로운 맛으로 이렇게 키우지, 우리는 아픈 애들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린 애들 케어가 제가 잘 안 돼요. 아롱이 다롱이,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아롱이 좀 봐봐. 승질을 못 해가지고 아주 뒤집어가. 그래도 이제 지금은 아주 하악질하고 껌 뱉고 침 뱉고 주먹질하고 하더니, 이제 가끔씩 하악질 한 번씩 하고 양펀치 한 번 날리고 횟수가 줄어요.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야, 봉순이 나나 빨리 나와. 다 먹은 거야? 응? 이마야, 이제 큰 애들 먼저 먹여야지. 아유, 싸우고 난리야. 아니야, 빨리 먹어. 왜 이거 내게 또? 야, 이거 먹어. 이거 다이어트용이야. 빨리. 너 먹어야 돼. 살만 먹으면 안 돼. 아이고, 나봐. 너는 좀 이따 줄게. 오빠 좀 먼저 먹이고. 아들은 사료가 니네들하고 먹는 게 틀려갖고. 이거 먼저 먹어. 빨리 먹어. 까미 안 먹는다. 까미 너 왜 그거 조금 먹어? 애들만 막 요새 얘가 애들 아주 공기 잡느라고 아주 정신없어요. 우리 캔디도 살쪘으니까 그럼 그거 먹어. 니네들 거 줄게. <laughs> 밥 안 주니까 사료 먹어. 습식은 애들 수분 보충 때문에 대기해야 돼. 지금 밥 대기들 하고 있어. 아이 잘 먹네. 엄마 이제 또 밥 준비하자. 다 먹어야 돼. 콩이야. 우리 콩이는 잘 먹어. 식성이 좀 좋아해. 요새 까미가 좀 덜 먹는 것 같아. 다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주 얼마나 야물딱지게 먹네. <laughs> 얘 지쳐갖고 밥 먹어. 아침에 뭐 쓰레기 저기 하고 재활용하고 뭐 아주 자고 일어났더니 집을 난장판을 해놨어요. 아유. 밖에 이렇게 외출을 하게 되면 애들 구조하러 나간다면 뭐 집이 와서 치운다 그래도 애들이 스트레스를 받나 봐. 집을 막 더 어지러나. 이제 뭐 거의 중성화는 다 끝나가고 이제 뭐 틈틈이 구조 이제 들어오면 그거 하고 이제 우리 애들하고 저기 급식소 애들하고 해서 페이스를 찾아야지. 집사가 이렇게 밖으로 다니면 아무래도 애들도 뭐 케어하는 게 아무래도 피곤하다 보니까요. 좀 미루게 되고 막 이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우리 애들하고 애들이 건강해야 또 내가 밖에 일도 잘 보고 하니까 우리 애들 집중적으로 케어를 하고 이제 치료급식소 애들 이제 잘 안전하게 저기를 하고 아깽이들 거의 뭐, 거의 20마리 정도를 이제 그 병원 원장님하고 해서 입양을 추진했는데, <laughs> 쟤네들 또 구조해갖고 입양을 했는데 입양을 너무 많이 보내가지고 지금 입양자 찾기도 되게 힘들어요. <laughs> 이제 저쪽 그 샵 원장님이, 헤어샵 원장님이 이제 그 지인들한테 물어봐서 이게 하신다고 하니까 순화 교육이 아직 안 돼갖고 한 일주일 정도 더 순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 입양을 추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길냥이들이 보면 참 불쌍해. 그 어려서 애들이 야옹 이러면은 막 달려들고 품에 안기고 하는데 쟤네들은 사람이 가면은 화학질을 하고 막 숨으려고 그러고 막 이러는 그 불안감, 그 차이점이 굉장히 항상 두려움에 떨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길냥이들이 불쌍한 것 같아요. 공포 속에서 사니까. 다 먹었어? 벌써 누구 것도 기웃기웃거리려고 그랬어. 야! 봉순이 너나 빨리 나와. 다 먹은 거야? 응? 이거야, 이거. 잘 긁어 먹어. 아니, 응. 응. 바닥에 자니? 아이고, 이뻐라, 롱이다롱이. 다 먹었어? 아주 사료는 다 엎으르고. 응? <laughs> 응, 자. 치워야 되겠다, 야, 니네.